반갑습니다. 한복 디자이너 조하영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한복을 직접 제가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제작하고 그 다음에 모든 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저 혼자서 제가 다 합니다. 제 작품은 조금 다른 디자이너들보다 조금 더 어, 뭐라 그럴까, 다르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예, 그렇게 해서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어, 하고 있습니다. 삼국시대의 선덕여왕 대회, 그 다음에 소서노 여대왕 대회, 그리고 조선시대에 넘어와서 세종대왕 소헌왕후 대회, 그 다음에 명성황후 대회, 이렇게 네 가지. 그리고 또 그 외에 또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대표적인 지정업체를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대회를 지금 계속 뭐 육 회, 사 회, 삼 회 이런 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삼국시대 선덕여왕 대회 진 의상들, 이 반응이 되게 좋아요. 화려하고 그 시대에, 삼국시대 때는 이렇게 금을 많이 흔했기 때문에 금으로 된 의상들이 되게 많았어요. 금장식으로 돼 있는 거를 그때 시대에 맞게 이렇게 제가 만들었습니다. 요즘 한복 트렌드는 어, 그러니까 대회 때는 정통 한복을 고수는 해요. 근데 이제 에, 어, 편안한 의상들을 입고 싶어서 어, 요즘에는 다양하게 짧은 치마에 짧은 뭐 탑을 입는다든가, 그리고 어, 요즘에 그 비티에스라든가 그 다음에 블랙핑크에 있는 그런 어, 가수분들이 입고 나오셔서 그런지 기존에 있는 한복, 저고리 한복만 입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편안하게 요즘에 개조를 해서 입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 일명 사, 생활 한복이라고 그러죠. 전공은 아니고요. 어, 제가 이제 한 일 년 동안 제가 한복을 가리키는 학원을 다녔었어요. 그래서 이제 정통 한복을 가르쳐주는 기관이 거기 있는 학원이었는데, 제가 만들다 보니까 제 이게 창작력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창작력을 바탕으로 제가 계속 저의 창작 작품들이 되게 많아요. 그거는 제가 이제 헤어 메이크업을 먼저 시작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 대회를 하다 보면 헤어 메이크업도 중요하지만 한복을 하다 하는 선생님들과 이렇게 조금 커뮤니케이션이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고정머리를 하다 보면은 한복을 이렇게 이러, 이렇게 한복을 주면은 제가 머리를 이렇게 창작해서 내놓는데 이분들은 제재를 많이 해요. 이렇게 해달라 저렇게 해달라. 제가 그냥 저도 한번 한복 디자인, 한복에 대해서 한번 도전해봐야 되겠다 해서 그 계기로 제가 만들게 됐습니다.
네, 저는 어, 한복을 저는 그러니까 삼국시대 의상의 모토로 직선으로 돼 있는 음, 삼국시대 의상을 주로 많이 저는 좋아합니다. 그 디자인을. 그래서 그걸 가지고 현대적인 뭐 이렇게 생활 한복도 많이 적용도 하고 해서 어, 디자인해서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 삼국시대의 선덕여왕 대회 때 진 의상들을 제가 심혈을 기울였어요. 그때 제가 어, 기도도 엄청 많이 했고, 하나님 제가 어떻게 그 작품을 만들어낼까요 했을 때 그런 아이디어를 주셔서 제가 그 작품을 만들어냈었습니다. 어, 디자인 생각을 안 날 때 저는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러이러한 한복을 만들어야 되는데 하나님 저 어떤 의상을 해야 될지 몰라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이렇게 머리에 아이디어를 주셔요. 그러면은 그 아이디어에 맞게 제가 작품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저는 한복은 제 삶에 내, 나를, 나를 있게 하는, 네, 존재하는 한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아침에 눈을 뜨면 어, 내가 뭐를 할 수 있다는 것에 감사를 하지만 그 한복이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나, 내가 있다는 그런 살아있는 느낌? 음, 그런 걸 많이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거저주신 음, 이런 디자인, 뭐 내가 특별하게 디자인 어디서 공부를 한 거는 아니었지만 이렇게 머릿속에 하나님이 주시고 그러면은 그, 그걸 따라서 제가 만들었던 것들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거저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이 거저주신 걸로 제가 미혼모라든가 그 다음에 또 장애인들이 있거든요. 장애인들이 한복을 입고 싶어도 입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기회가 주어, 주어지고 그러면은 한번 입혀드리고도 싶은 것도 있고, 음, 그리고 또 내, 내가 뭐 바라는 거라면은 또 이 작품을 가지고 해외에 나가서도 음, 패션쇼도 해보고 싶은 저의 바람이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부족한 저이지만 그래도 나를 통하여서 또 하나님을 더 아는 사람들이 있었, 있는, 있었으면 더 좋겠고, 어, 또 하나님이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신 것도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뭐 도우라는 어떤 의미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제가 내 한복이 여기 이 시니어 여기 뷰티풀 코리아에 필요하다라면 저도 기꺼이 참여하겠습니다. 내 한복은 항상 하나님을 나타내는 한복으로 저는 항상 어, 생각하고 만들어내요. 그러니까 모델들을 위한 한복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늘상 심혈을 기울이고 한 작품 한 작품 만들 때마다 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우리 모델들이 이쁘겠지 하는 마음으로 제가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어, 조하영 한복을 입으면 빛이 납니다.